겨드랑이에 겨드랑이에 껴.
자꾸 시켜.
아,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렇고 일단은
오빠.
음, 아니, 그냥 안 들고 같아.
정인이 마이크 꼽아놓은 그 일 번 라인
됐나?
아이고, 아이고, 시원하다.
있잖아요. 거기 네모난 스위치 있죠.
아이고,
사타구니랑 씻어주고
그거 눌러놔.
시원하다.
엉덩이도 씻어줘. 엉덩이 엉덩이 주름이나 이런데.
그거 눌러놓으시고 그거 눌러놓은 상태로 그거 주세요.
자, 사타구니 보자.
왜냐면은 무선 마이크라.
<laughs>
사타구니 좀 씻고.
예, 예.
음, 씻자.
자기야, 배하고 목 앞 좀 씻겨봐.
음,
응, 배.
음, 목 앞.
배는 딱 했어. 어.
어, 물 뿌려, 그래도.
뭐,
손 좀 씻자,
그리고 목 앞에.
어.
손.
음.
손 씻었다.
아이고. 어,
여기도 손 씻자.
아유, 머리 쳤다.
여기도 손 씻자.
어, 뭐, 어. 앞으로 오빠 이제 그 다음에 트림 시킨 자세로 이렇게 이렇게 하나 봐.
응, 내가.
아이고.
응.
응, 응.
옳지.
엉덩이. 엉덩이.
<laughs> 물로만 씻기라.
얘 물, 얘 물을 안 씻, 얘 물을 안 싫어한다.
얘들은 다 물을 안 싫어해.
어, 잠깐만. 오빠 겨드랑이 한 번 더 씻기자.
음.
김지훈,
겨드랑이.
여기 보세요.
여기가 되게 깊다 있어. 됐어. 됐나? 아니, 아직 물에서 빼지 마. 얘, 얘 놀래서.
자, 글로 간다.
아이고, 씻고 나니까 더 이쁘네.
잠깐만.
<laughs> 씻고 나니까 더
좋아는 좋아는 안 하네.
잠깐만.
이쁘네.
하나 더.